네, 유승재 에, 서부발전 노조위원장님. 그러니까 지금 한, 에, 우리 한전산업개발에 소속되어 있는 에, 대부분의 직원들은 한전산업개발의 정규직 직원인 거죠?
예, 저희가 파악하고 있기는 그렇게 맞습니다.
자, 저기 이태성 그 사무처장님. 지금 현재 한전산업개발의 정규직 직원입니까?
어, 삼 년마다 입찰을 통해서 정규직 전환에 정규직 대상인지 아닌지 파악을 하고요.
비정규직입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삼 년마다 입찰을 통해서 저희는 재계약 형식, 형태로 어, 근로조건이 보장되는 구조입니다.
아, 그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 재계약이 안 된 사람이 몇 퍼센트나 돼요?
어, 이천십오 년도에 어, 남동발전의 영동화력의 백 명이 입찰해서 저희가 한국발전기술이라는 회사에게 어, 사업권을 어, 낙찰이 그쪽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백 명이 그때 당시에 그 입찰에 떨어져서
아, 그러니까 거기서는 일을 못 했는데 그 사람들이 다른 데로 다 배치됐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 예, 그래서 그때 한 십여 명이 그 퇴직을 하게, 예, 퇴, 퇴직했습니다.
예. 실제로 회, 회사 그만뒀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발전기술로 이직을 했습니다.
예. 예, 알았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태성 사무처장님은 앉아주시고, 지금 에, 서부발전 노조위원장의 그 주장의 요지는 한전산업개발에 이미 대부분의 직원들이 정규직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소위 비정규직, 공공기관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개념에 지금 안 맞다는 그 말씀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저희 현재 시월 이십이일까지 태안사업처에서 칠 지급 낙탄, 낙탄을 관리하는 영업직 사원을 현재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지금 한, 이 한국 산업, 한전산업개발이라는 회사가 지금 상장기업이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상장기업으로서 주주들이 다 있고 지금 정상적으로 계약해가지고 잘 오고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상당수의 직원들이 우리가 비정규직이니까 정규직으로 발전사로 직접 들어가겠다 지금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 지금 안 맞다는 그런 취지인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앉아주시고요. 어, 우리 저기 김기수 변호사님 잠깐만 다시 한번 일어나 봐 주시죠.
예.
그리고 저기 수력원자력 사장님, 지금 김기수 변호사님 전체적으로 말씀을 쭉 들으셨을 텐데 뭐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있었을 텐데, 예, 어, 저, 쟤는 제가 뭐 저도 법조인을 한 십 년 했는데 어, 논리적으로 보니까 저는 김기수 변호사의 의견에 굉장히 동조가 됩니다.
예. 예. 전반적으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공감이 되고, 그리고 지금 수력원자력 사장님께서 그동안 오늘 일관되게 신념에 의해서 일을 하셨다고 했는데 신념에 의해서 일을 하시는 건 좋은데 공무원 생활 오래 하셨으니까 위에서 예를 들어 어떤 지시를 했을 경우에 그것이 법령에 근거가 없는데 법령에 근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 대통령의 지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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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그동안 지금 대통, 우리나라 문제 된 것이 대통령의 부당한 지시에 대해서 법적 근거가 없는데 공무원이 해가지고 문제된 경우가 지금 나중에 사후적으로 문제가 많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는 그럴 지금 개연성이 굉장히 높은 일을 하셨다라고 저는 지금 판단이 들어요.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제가 김기수 그 어, 변호사께서 제가 지금 금방 말씀드린, 그러니까 뭐 몇 번 말씀하셨지만 이 정책이 제대로 집행이 되기 위해서는 그것에 근거한 법에 근거해서 그 정책이 정상적으로 집행이 돼야 되는 거고, 특히나 사유재산권에 대한 중대한 침해, 또 대규모 예산이 수반되는 것에는 반드시 법률적 근거가 있어야 된다.
네. 예. 네. 네.
그리고 특히 한전 수력원자력은 사기업이기 때문에 사기업의 이익을 보호해야 될 보호 의무를 가지고 있는 이사들의 경우에는 더더욱 기업의 이익을 충실하게 고려해야 된다, 지금 그런 취지인 거죠.
네. 예, 민법상 위, 수임인의 의무하고 그다음에 상법상 충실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전 한 한수원은 그 민간 사업자입니다. 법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어 무조건 수렴해서는 안 되는 관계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께서 하신 그 탈원전 로드맵은 에도 법률을 어떻게 만든다 이런 게 아니고 법령을 개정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그건 대통령령인데요. 그 발전산업기금을 용도를 변경을 한다라는데 그 전기사업법의 목적에 탈원전은 포섭이 안 되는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법, 법을 반드시 만드셔야 됩니다. 그렇, 그렇지 않으면은 어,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원자, 원전이 그 원자력 산업 자체를 탈원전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법률적인 기준도 없이 어, 좌충우돌의 식으로 어, 원자로를 어떻게 해체하겠습니까? 국민들이 불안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불안하니까 법 좀 만들어서 제대로 해줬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네. 네, 다음 백재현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까?